뼈차 카와이! 내려갈래? 가자. 아.
서두르세요. Light Divine.
Saint shit. 아, 씨발. 아이 씨발. 모바일로 하다가 씨발 이게 뭔 일이람. 빠사 이 새끼야.
Light Divine.
지금이야.
Justice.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라.
어? 아!
Light Divine.
When the sky the blue.
Light Divine. 서두르세요.
키 헷갈려. 에이지도 해야지.
Justice.
스타도 하고. 오 씨발 이 새끼 뭐야. 이리 와 이 새끼야.
데우시
빠사. 소용돌이 폴락 도가미 퇴근하기 전까지 보려고 했다고요?
Light Divine.
내 뚝배기. 핫, 찻, 밥밥밥, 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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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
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라. Light Divine.
용맹의 축복이에요. 그리고 이걸 서버려요. 눈깔이 너희를 해치지 않아서 기모찌야 라고 말하는군요. 야, epic 줘 씨발라마. 아니야, epic 주지마. 딴 거 줘. 비싼 거. <gasps> 씨발 쓰레기 자리 개새끼야. 와, 私 꼴찌 ですね. 해제. 도로롱. 못 떴지. 정신력 이 씨발놈이. 신념 쓰레기 씨발. 씨볼? 처음에는 써도 된다. 처음에는 써도 된다. 핫, 찻, 밥, 비, 뿌빼, 뽀, 내 눈. 눈뽕 게임.
<coughs> 삐아장 가와이.
라이트 디바이 에디피케.
써도 된다는 뜻임. 아 하고 다른 애들이 일로 안 왔잖아. 그러면 일로 와도 돼. 차차차 마사 딱
우리는 승리하리라.
눈뽕. 분수구멍이란 말 존나 야하지 않냐?
아니.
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. 하차 하차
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라.
파티 타임. 어? 파티 타임이에요. Party time이란 말 안 했어요. 파티 타임, 어? Party time.
디바이
<laughs> 씨발 레이저 한 방에 다 가루가 돼버리네.
에디피케
빠사 뚝배기.
저스티스
야 씨발 하필 해먹어 씨발.
테나티 신께서 함께 하시리라.
하필 해먹어 씨발.
기다려요.
야 가만있어 너. 아 가만있어. 부사야지 뭐해. 나구나. 미안하다.
라이트 디바이 당신을 지키겠어요. 데우시스 비에토리움 크라티오.
핫! 핫! 맛! 짠!
데우시스 비에토
이 씨발 이게 뭐야?
라이트 디바이
핫! 핫! 핫!
노브스 빅토리아
빅토리아! 아, 에, 액다.
저스티스 깨어나세요. 라이트 디바이.
지옥이나 떨어져라. 지옥이나 떨어져라. 쓰레기 같은 놈. 야! 이제 금 반짝이 뿅 하고 나오면 된다. <gasps> 씨발 개부럽다 개새끼. 아 그럴 수도 있지. 3등 했네? 왔다시. <laughs> 딜달맨맨. 예. 부사야지 뭐해. 나구나. 미안하다. <laughs> 씨발 공대장 말 잘 들어야 돼요. <laughs> 공대장 말 잘 들어야 돼요. 아시겠어요? 이 게임은 비굴해도 이렇게 살아가야 되는 게임이라고요. 어쩔 수 없다 게이야.
<laughs> 씨발 곱당했다. 그럴 수도 있지. 아 솔직히 이 내내 집중하기가 힘들어요. 막 스킬 막 모바일 난사, 아니 무지성 난사하다 보면 예, 으짤 쓱딱하이.
Light of Divine. Justice.
나 뒤지고 저거 한 번 더 써야겠다. 용축.
데우시 비에토리오 소시오.
빠빠빠 빰 빰. 까비 아깝숑.
Light of Divine.
우 내가 잘못했다. 내가 잘못했다. 이 씨발 뭐야? 야 뭐야? 무적이 씹혀요. 족같은 게임.
Light of Divine.
마세 맞겠냐 내가 씨발.
신께서 그대를 치유하시리라.
힐해줄게 내가 얘들아. 내가 힐해줄게. 핫! 나
Light of
써줄게 내가.
데우시
로터스님께 갈 수 없게 해라. 오 레저 쏜다.
카테네티
아사! 아사! 어?
에반젤라이.
저 얼음 묻은 놈은 건들면 안 되고요. 사실 이게 사실은 존나 때려야 되는 타이밍이야. 알겠어?
기다려요.
지금이야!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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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 꽃게탕. 꽃게가 돼버렸어. 애기랑 애기 꽃게. 아, 폰 게임 치고 레이드가 뭐 좀 스케일이 조금 있는 편이긴 한데.
당신을 지키겠어요. Light of Divine.
방금 뭘 봤지 내가? 야, 한 곳에 모아버리기. 아무도 안 모이네 씨발. 난 찐따라서 그런가? 죽어라 죽어라. 쟤 이제 봤는데 흑인 누나 스타일로 갔구나. 이 로타스.
서두르세요. 신께서
멀리서 각성기를 뿜어줘 버리기.
Light
쉴드 쓰고 째주기. 힐 써주기.
치유하시리라.
힐 써주기. 뒤로 돌아간다. 아! 야! 쉴드 써주기. 아! 달리기 써주기. 버프 써주기.
함께 하시리라.
씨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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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숨쉬어 숨. 뚝배기. 쉴드 써주고. 혹시 모르니까 용축 한번 더 주고.
카테네티.
가운데 위에 있어야 되는데 이거. 빠사! 게이야 미안하다.
서두르세요.
나 때문에 맞은 것 같은데? 숨쉬어 숨.
Light of Divine.
Heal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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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. <laughs> 씨발 나 왜 이렇게 안전하냐? 나 왜 안전함? 아 씨발 잠깐만.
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라.
<laughs> 씨발.
다미노스 미스.
에이!
서두르세요.
아 씨발.
당신을 지키겠어요.
씨발.
저스티스.
뚫어주마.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나만의 우리의. 야, 쉴드 써주기. 맞아도 안 아플 거야.
맞아도 안 아플 거야.
야, 체력 회복 써주기.
치유하시리라.
숨쉬어. 너는 숨 쉬러 가. 숨 쉬어 숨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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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와이.
어이 씨발 잠깐만. 옹?
당신.
아 이거 각성기 쓰려고. 어.
서플리샤이.
아! 아!
승리하리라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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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게우시 비에토비오.
로터스가 혼란의 촉수를 소환했습니다.
서플리샤이.
숨 쉬어 숨. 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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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. 예. Yeah.
신께서 그대로
<coughs> 숨쉬게 만들어주기.
라이트.
라이터 디브레인. 아, 씨발. 뛰댕긴 거밖에 생각이 안 나다. 때릴 수 있는 그걸 별로 못 만드는 것 같은데? 아. 별표! 에, 안 줬다. 이제 둔기 끼고 광부질하면 되겠네. 둔기 끼고 광부질하면 되겠네요. 나 존나 잘했는데, 근데? 딜도 잘했고 거의 안 뒤졌네. 대망의, 이제 대망의 스트라이커로. 미안해, 미안해. 씨발, 밑에 삐아 있었어. 아, 미안해, 삐아야. 삐아, 아빠 다리 올리고 있을게, 그러면. 오씨, 얘 왜 밑에 있대.